2021년 3월 24일 수요일 미우세 218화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코네티컷의 박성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노스캐롤라이나의 김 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바스찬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잘 지내셨죠? 반갑습니다. 세바님 오랜만이에요.
아, 예. 제가 오랜만에 찾아뵙고 인사드리는데요. 예, 제가 어디 간 건 아니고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이제 세계의 평화도 이제 많이 이룩하려면 이제 국가가 편해야 되고, 국가가 평화가 이루려면 이제 집단이 평화가 이루어져야 되고, 이제 더 내려가면 이제 가정이 평화해야 되고, 이제 더 내려가면 이제 개인이 평화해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개인의 평화가 중요했기에 잠수를 탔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세요.
그렇죠. 아멘. 아, 이렇게 참 빨라. 박소님이 이게 캐치가 빠르셔.
<laughs> 예, 너무 반갑습니다. 세바님. 네.
나는 될수록 미워하지 않으려고 참는다. 나는 정말로 노력한다. 말 한마디도 절대로 감정 내키는 대로는 하지 않는다. 내 마음의 한 길 위에도 일단 정지에 폐쪽을 세웠다. 미워해서는 아니 되지. 반성하고 반성한다. 하나님, 제발 미운 마음으로 하지 않게 해줍시사. 기도하고 기도한다. 부끄러운 고백이다. 내 딴으로는 이제라도 바른 길에 들어섰으면 하고 바라는 마음에서 하는 말이다. 함석헌의 너 자신을 혁명하라 중에서.
<laughs> 예, 오늘 들어가는 마당은 함석헌 선생님의 명상집 중에서 너 자신을 혁명하라 중에서 미움에 관한 글을 골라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신영복 선생님의 그 미움, 그 감옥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아, 내가 존재만으로도 미움받을 수 있구나, 뭐 이런 얘기가 그때 갑자기 떠올랐고, 옛날에 프롤로그 때 미움에 관한 걸 했었으니까.
아, 맞아요. 네네.
그 요즘에 그 미국 내에서 그 동양인에 대한 어떤 혐오와 증오 범죄가 굉장히 심각하게 벌어지고 있어서 이 무엇이 됐던 간에 그 미움이라는 근원이 어디서부터 출발했는가, 무엇이 미움이라는 감정이 들게 하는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했던 그런 아주 아름다운 프롤로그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 네, 세바님 말씀에 너무 동의하는데 논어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오직 인한 사람만이 좋아하고 미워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인한 사람, 예, 어질고, 예, 관계가 좋은 그런 사람만이 좋아하고 미워할 수 있다.
인한 사람이요? 어질.
그러니까 미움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미워하려면 정확하게 제대로 알고 미워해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실체를 제대로 알아야 한다, 그런 얘기고, 혐오나 증오는 그게 원인이 되는 게 아니라, 되어서 누군가를 미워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이게 증상이나 결과거든요. 그러니까 그 실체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혐오나 증오는 또 그 자신의 자아가 투사된 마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막연한 감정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경계해야 되는 감정이고요. 우리는 이 나쁜 것을 미워하는데 정확한 실체를 알고 제대로 미워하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clears throat>
김 사장님도 이번에 이 프롤로그 들으시면서 그 이번 미국 내에서 벌어지는 이 증오범죄 그런 생각이 많이 드셨을 것 같은데.
예, 예, 그 당연히 우리 자영업자로서 사실 증오나 편견 막 이런 감정 같은 것들을 가게나 생산 현장이나 이런 데서 많이 느끼죠. 수십 년간 느꼈고 말은 안 하지만 우리 아이들도 사실 학교에서 많이 당했을 거예요. 근데 집에 와서 얘기를 대부분 안 하죠, 애들이. 그런 거를. 이 사회적으로 이제 이렇게 어떤 한 계층이 계층을 미워하는 데는 어떤 동기가 있거든요. 근데 그 동기들을 제공하는 게 참 안 좋은 이유가 그다음에 맞지 않는 사실, 안 좋은 이유, 때문에 사람들이 사람들을 증오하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자면 기독교인들께 죄송합니다만 저도 기독교인이지만 예를 들어 이웃을 사랑하라, 내 몸같이 사랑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셔서 우리가 기독교인들이 그 말씀대로 막 살려고 해. 근데 이 기독교를 핍박하고 기독교인들이 이 전도활동 같은 거 하는 거를 막는 어떤 무슬림이라든가 이방인 이런 세력들이 있어서 막 이거를 미워하고 나중에는 뭐 체계적으로 군대를 동원해서 뭐 쳐들어가서 기독교화 해야 된다. 뭐 이렇게 되면 이게 과연 이거는 사랑인가요? 아니면은 미움인가? 난 그런 게 좀 헷갈려요. 이게 사랑을
음,
명분으로 해서 증오하고 혐오하고 죽이고 파괴하고 살상하고 이런 데서 약간의 어떤 모순 같은 거를 좀 느꼈습니다.
음, 음.
네, 사실은 오늘 그 프롤로그로 미움이라는 화두를 얘기하기보다는 스스로 변화하려는 그 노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했거든요. 이 함석헌 선생님이 굉장히 진솔하게 말씀하시잖아요. 미워하지 말아야겠다. 나는 노력한다. 정말 노력한다. 막 이렇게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는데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아무래도 우리가 미움에 대한 화두로 얘기할 수밖에 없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은 무슨 뭐 나를 변화시키고 혁명시키고 이런 겨를이 없어요. 그냥 누군가가 우리를 미워해가지고 총 들고 지금 죽이려고 쫓아오는 이 판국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참
그들이 변해야 돼? 내가 아니라.
<laughs>
<laughs> 변할 놈들은 생각 안 하는데 <laughs> 그런 거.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어쨌거나 이 함석헌 선생님의 인간적인 고백이 있는 미움에 대한 이 글 한 자락을 음미해 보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한마디.
저번 주 주말에 걸쳐서 여러 지역에서 애틀란타 연쇄 총기 사건과 동양인 증오범죄 중단을 촉구하는 집회들이 전 지역에 있었는데요. 예, 노스캐롤라이나에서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작가님하고 세바스찬님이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애청자 여러분. 4차 산업혁명 이야기를 전해드려온 유 작가입니다. 최근에 발생한 아틀란타 참극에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어 이 나도 한마디 코너에 한 말씀 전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지난 3월 16일 아틀란타와 그 근교인 액워스에 있는 세 곳의 마사지 영업점에서 일을 하며 자식들을 키우며 이민 생활을 해오던 한국계 여성 네 분은 다른 아시아계 여성 두 분, 유럽계 여성 한 분, 그리고 유럽계 남성 한 분과 함께 21살의 백인 에런 롱의 총에 맞아 숨졌습니다.
이는 범인과 경찰이 뭐라고 둘러대든 지난주 샌프란시스코에서 백인 남성이 길 가던 중국 할머니를 묻지마 폭행한 범죄와 같은 연장선에 있는 지난 1년 동안 보고된 3,800건의 아시아인 혐오 범죄 중의 하나임이 자명합니다. 그 3,800건은 이전 연도에 비해 2.5배 증가한 숫자이고 보고되지 않은 아시아인 혐오 범죄는 보고된 건수보다 훨씬 많을 것으로 추정되고 아시안 혐오 범죄의 희생자가 될 확률도 2.5배 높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총기 구입이 너무나 손쉬워 이 범죄의 희생자가 되면 아틀란타에서처럼 죽음일 수도 있고 우리의 2세, 3세들은 학교에서 아시아인 혐오 분위기로 고통당하고 사회적 성장이 위축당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미국에 살고 있는 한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같은 동족이 인종혐오 학살범에 쓰러졌고 그 총구가 언제 나를, 내 가족을 향할지 모르는데 비명이라도 질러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하지 않은 결과는 나치 폭력에 넘어간 독일의 역사에서 엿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웃 동네에서 누가 부당하게 잡혀갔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아, 참 안됐다. 하지만 그 사람은 나는 아니니까 하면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 다음엔 그들의 동네에서 누가 잡혀갔다는 소식이 왔습니다. 이때도 사람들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 다음엔 이웃집이 잡혀갔습니다. 이번에도 너무 무서워 가만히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가만히 있으니까 나치는 마음대로 사람들을 잡아갈 수 있었고 절대 권력을 갖고 국민들을 전쟁의 수렁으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 이에 비해 한국과 여기 미국의 역사는 저항의 역사였습니다. 우리가 이민 와서 그동안 그나마 험한 꼴 별로 당하지 않고 사는 이유는 우리가 오기 훨씬 전부터 흑인들이 불의에 대한 부단한 저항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불과 60년 전만 하더라도 인종차별 정도가 훨씬 심했다는 걸 자료를 보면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아틀란타 총기 학살 직후 많은 아시안들과 여러 민족들이 인종혐오 범죄, 인종차별을 비난하며 거리에 나섰습니다. 한인이 가장 많이 희생된 참사에 다른 많은 타민족들이 힘을 합쳐 대응하는데 정작 우리 한인들은 뒷짐만 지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말씀해 주신 부분 중에 그 가만히 있으면 예를 들어서 누가 때렸다. 그런데 그걸 가만히 있으면 때리기가 쉽겠죠. 가만히 있으니까. 근데 그 말씀에 저는 공감이 너무 갔어요. 그리고 이제 마치 그 세월호 아, 가만히 있어 얘들아 가만히 있어. 그때 가만히 있던 아이들이 생각이 좀 나네요. 그래서 제가 좀 망상에 좀 빠지기도 했는데 저랑 유 작가님이랑 제가 그래서 그 지난 토요일에 저희 동네에서 그 아틀란타 희생자 추모 대회와 이제 그 아시안의 목소리를 높이자라는 그런 모임에 같이 갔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왔다. 그때 토요일 밤이었나요? 처음 첫 번이 저녁에.
아, 저녁이었죠. 7시부터 했으니까. 예.
예. 그래서 비도 좀 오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생각보다 많이 나왔죠. 그리고 그 연대의식 같은 걸 많이 느꼈죠, 거기서. 왜냐면은 뭐 한국 사람들보다, 물론 다 확인을 안 해봤지만 우리가 한국 사람들보다 다른 타민족이 훨씬 더 많이 나왔고, 뭐 백인들도 많이 보였고, 그죠?
그렇죠.
양심적인 백인들이었겠죠. 그래서 그 인종차별주의자, 백인 우월주의자들이 설치는 지금 이 와중에서 이렇게 민주시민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그 불의에 저항하는 이런 시민들이 많은 걸 보고 힘이 많이 났습니다.
저도 동감했는데 그때 가보니까 저도 그 중국 그 무슨 단체였죠? 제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그 주최하는 단체가 그 중국 단체였어요. 중국계 미국인.
그렇죠. 예, 중국계 미국인 협회, 전국 중국계 미국인 협회, 뭐 이런 좀 되는 거죠. 예,
네, 거기서 준비를 했는데 그 뭐 현악기도 좀 준비를 하시고 묵념의 시간 이렇게 스케줄도 딱 짜임새 있게 준비가 되어 있었고
그렇죠.
저희 유 작가님이랑 저도 이제 초를 하나씩 사가지고 갔어요. 이제 추모하는 마음을 좀 우리 한인분들 희생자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갔는데 날씨가 굉장히 쌀쌀했는데 비도 막 부슬부슬 오고 연설자로 나오셨던 분이 그 노스캐롤라이나 상원 의원이었죠?
예, 상원 의원, 노스캐롤라이나 상원, 노스캐롤라이나 하원 의원, 의원들이 여러 명 나왔었죠.
네. 그리고 이제 Wake County representative라 그래가지고 이제 대표하시는 웨이 카운티 대표하시는 분도 나오셔서
예, 예. 그리고 그 연방 하원 의원 데보라도 나왔었고요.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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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야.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정계에 있는 사람들이 좀 많이 참석을 해서 중국
대거 나왔죠. 예, 대거 나왔어요.
그 단체에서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힘 있는 그런 정치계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불러 모았다는 것이 좀 새로웠고,
예, 그 뒤에 알아보니까 그 전국 유색인 협회, 유색인 연합, NCAACP, 전국 유색
음.
NCAAP.
BP, 예, 예, 한 전국 유색인 연합과 연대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에서 많이, 그쪽은 이 정계 쪽으로 많이 연결이 돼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그렇게 정치인들과 함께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제 굉장히 동네가 작은 그 캐리라는 타운이 작은 타운이라 좀 많이 안 오셨을 텐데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놀랐고 그 지역 그 방송국에서도 왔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어떤 몇 대 한 서너 세 대 정도 와가지고 촬영하고 그런 거 보고 좀 놀랬기도 했고, 저는 그 다음 날 채플힐이라는 그 UNC 대학이 있는 곳에도 갔었거든요. 거기서도 집회가 있었는데요. 제가 좀 늦게 가가지고 그 좀 후반에 거의 다 끝난 무렵에 갔었는데 그 오픈 마이크 시간이 있었어요. 근데 그 좀 감정이 격양되신 분들이 많이 나오셔가지고 우리 뭐 중국계 미국인, 한국계 미국인, 인디아계 미국인, 동양계 미국인들은 다 힘을 합쳐서 이것에 맞서 싸워야 된다, 뭐 이런 반응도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일련의 사태들을 감정적으로 대처하기보다는 이성적으로 대처하는 게 더 맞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침묵할 때보다는 우리의 말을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생존 본능에 의해서 좀 우리들의 이런 의사를 표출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공감하죠. 예. 가만히 있으면은 계속 우리가 계속 억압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이게 혐오 범죄 희생이 될 거니까 맞서서 연대해서 그 괴물들, 인종차별주의, 백인 우월주의, 그 괴물들을 다시 음지로 보내야죠.
한인들이 많이 희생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 한인 단체나 뭐 어떤 그 모임이 조직적으로 참여를 못했잖아요. 그냥 세바스찬님하고 유 작가님 개인적으로 들어갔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한인들이 특히 노스캐롤라이나 같은 경우는 주도는 하지 못해도 일반 다른 그 아시안계 단체에서 주도를 할 때 참여라도 좀 열심히 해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일인 것 같고, 그런 모임이 있을 때 페이스북이나 다른 SNS 통해서 한인들한테 많이 알리고, 뭐 얼마나 참석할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알리고,
예. 같이 연대해서. 그렇죠. 그렇죠.
최대한 같이 참여하고, 저도 이제 지난번엔 그 행사 때문에 못 갔는데 다음부터는 꼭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한인들의 존재도 좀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 아시안 연대.
이번 기회에 그 한인 단체들 존속해 있던 한인 단체들의 어떤 구조적인 문제, 그런 자성의 목소리도 필요하다는 생각도 했어요.
예.
예, 그 존재 이유가 무엇인가? 캘리포니아나 뉴욕이나 한인들이 많은 곳에서는 사람들이 일단 인력이 되니까 뭔가 이렇게 조직하기가 쉽거든요. 집회도 하기 쉽고, 그러니까 뭔가 구심점이 없어도 사람들이 일단 많으면 힘이 되잖아요. 근데 이게 사람들이 없는 작은 곳에서는 그 어떤 관이라는 곳이 그러니까는 그 국가를 대신해야 되는 거거든요. 내 목소리를 대변해 줘야 되고 또 보호해 줘야 되고 어떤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지 않다.
예, 한인회에 대한 사람들의 얘기가 많지만 저는 이해는 해요. 왜냐하면 한인회가 이런 거 지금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고, 그래서 근데 이제 이번 계기를 통해서 한인회라는 그 사실은 그 정의도 약간 어떻게 보면은 모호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번 일을 계기로 분명히 한인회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 뭐가 필요하다, 뭐 이런 걸 느끼고 배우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점점 나아지겠죠.
그럼요.
지금은 미흡하겠지만 앞으로는 나아지리라고 저 믿습니다.
오늘 저희가 드리고 싶은, 애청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한마디는 우리가 동양인 혐오, 증오범죄에 참으면 좀 안 되겠다. 참 우리가 이런 것에 저항하고 맞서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애틀란타 연쇄 총격 사건의 8명의 희생자들을 애도하는 마음으로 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